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아, 새해라서 인사 길게 하는구나.
그럼 절하듯이 해야지.
아, 맞다.
오늘은 저희가 미니게임즈를 할 건데요. 어떤 게임을 할 거냐면은 일단 생라면 데시벨 측정기로 대해서
아, 잠깐만 좀
데시벨 측정기에 대해서 생라면을 먹는데 소리가 가장 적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. 그리고 철봉에 매달려 있는데 겨드랑이를 간지럽혀서 간지럼을 가장 오래 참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. 그리고 세 개 중에 꼴찌가 딱 나올 거 아니에요. 그 사람은 뭐냐면 스타킹을 얼굴에 뒤집어 쓰고 클로징을 한 다음에 셀카를 찍어서 카톡 푸사하고 유튜브 계정까지 푸사를 하는 벌칙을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지. 첫 번째 게임 뭐지?
라면 먹기.
라면 먹기.
세상에서 제일 좋은 건 라면 먹기.
<laughs> 첫 번째 게임 라면 먹기.
안 내면
안 내면 꼴찌 가위바위보.
오케이.
아씨, 안 내면 꼴찌 가위바위보. 보.
뭐야.
싸.
아, 연달아서 하는 게 어딨어?
연달아서 해야지. 빨리 골라.
진짜 꼴보기 싫다.
난 이거.
아, 나 이거.
너가 알려줘야 돼.
응. 그냥 내가 때리면 때리면 돼.
물에 먹습니다.
야, 잠깐만, 잠깐만, 타임. 아무리 크게 먹어도 68까지밖에 안 가. 응, 65.
다 먹은
이제 땀 흘리는 거. 아, 이게 패착 원인이 스프를 뿌리니까 매우니까.
제 앞니가 이렇게 좋은 거였구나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
앞니 때문에 소리 더 날 것 같아.
앞니와 그 뒷니 사이의 공간 속에서 내가 먹을게.
알았다고.
돌려가면서 녹이면서.
알았다고.
아, 말 맞네.
주저리주저리 말이 많아.
오케이, 시작. 엄마! 애기가 때려.
아, 조용히 먹겠다며.
엄마 보고 싶어.
아이린이 그 어떤 방송에 나와서 깍두기를 먹은 게 화제가 된 적이 있거든. 소리 안 나게. 내가 심곡동 아이린이야. 입에 들어가는 순간 시작.
오.
뭐야?
<laughs> 야, 잘했는데?
침 존나 흘려.
<laughs> 1등 홍준기, 2등 박주현, 3등 김범식입니다.
머리 빵꾸난 거 아니야?
<clears throat> 아니, 막판에 오기가 생겨가지고.
아.
철봉에 매달려서 간지럼 오래 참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순서를 정해야지. 첫 번째, 세 번째.
내가 올라가는 순간 시작이야. 먼저 손 내면 안 돼.
알았어.
아, 잠깐만, 야. 아! 안 했는데 벌써 와. 간다. 아씨.
오케이.
시작!
잠깐만, 준비 운동 좀.
아.
시작! 아.
오케이.
아니, 2초밖에 안 지났다고, 그게?
어. 오케이.
아, 잠깐만.
왜 안 해? 손도 안 댔는데.
뭐 아무것도 안 했어.
뭐, 손도 안 댔어.
진짜.
아.
오! 3.29, 3.29. 3.29.
아. 아유, 씨.
목숨 걸고 해야 돼, 너 지금.
그래서 이제 마지막 콜라 한 잔 마시고 노래 부르면서 트름 오래 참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안 내면 꼴찌 가위바위보.
와, 씨.
내가 정해줄게.
어.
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할게.
오케이.
오케이. 간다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우리나라 만세.
진짜 안, 하는 것 같은데.
안 해, 안 해. <laughs> 응.
닌 진짜 안 하는구나. 응.
다 먹어봐라, 진짜.
시작할게.
아, 뭐야? 아니, 꼴찌잖아 이거.
10초.
뭐야?
설마 내가 10초 끝까지 안 했냐? 들어.
안 들어?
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.
세 개의 미니게임이 모두 끝났습니다. 그 결과는 제가 꼴등입니다.
야우스.
어?
지금부터 제 머리에 스타킹을 쓰고 클로징을 하고 다 같이 셀카를 찍은 다음 영상이 끝남과 동시에 업로드 됨과 동시에 프사 바꾸는 걸로. 아, 엄마 미안해. <laughs> 아,
제가 그 색깔을 굉장히 예쁜 걸로 준비를 했는데, 제품명 High Support Panty Stocking.
High support.
High
반스타킹.
Yes.
Support Panty Stocking.
마스.
Support 100% 원사를 이용하여 신축성과 착용감이 뛰어나대.
이야.
얼굴에 딱 썼을 때 착용감.
이야.
살구색.
이야.
좋아요.
가자.
야.
자, 들어가자.
들어가자.
오! 잠깐만.
아우, 야, 들어간다, 야, 들어간다, 더.
여러분 진짜 다재다능한 능력을 키우세요. 저처럼 되십니다. 아우, 야, 이거 오늘 미니게임을 3개를 진행해서 보시다시피 벌칙을 수행하고 있고요.
네. 네.
오늘도 2019년 황금돼지 해가 밝았습니다.
오늘 몇 월 며칠이죠?
오늘이 1월 5일인가요?
1월 5일.
1월 5일. 5일 늦게 새해 인사를 드렸네요.
저 애국가 한 곡 부를까요, 같이?
빨리 끝냈으면 좋겠어요.
자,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.
와, 백두산이 마르고 왜 이렇게 안 하던 걸 자꾸 갖다 붙어.
네. 아, 나 오늘 클로징 너무 길게 하고 싶어.
이 머리카락 나온 거 봐, 여기. 와.
클로징 2시간 하고 싶어.
자, 이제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.
다음 주 예고 해주세요. 다음 주 예고.
다음 주 예고요.
예. 네.
다음 주는 그냥 재밌는 영상 하나 올라갈 거고요.
<laughs> 아니, 뭐 할지.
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
아니. 뭐 할지 예고해달라고요.
뭐 할지 예고하는 거예요.
네.
다음 주 진짜 재밌는 거 할 거고요.
네네.
구독자 여러분, 오늘 영상 여기까지.
여기 캡처하시면 됩니다. 지금이야!
아, 나 학교생활 조졌다, 진짜. 아, 어떡하지?
지금 캡처하시면 됩니다.
야, 이거 어떡하지, 진짜?
핸드폰 바탕화면 그리고 컴퓨터 바탕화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와, 이거 내가 얘기한 건데. 내가 할 줄 몰랐는데, 진짜로.
지금 캡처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잡은 거.
얼굴.
아, 오늘 잡은 거.
하나, 둘, 셋.